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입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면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한 후에 강건하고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난 후에 웃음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입니다. 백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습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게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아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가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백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침묵하지 마소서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나는 기도할 뿐이라. 다윗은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라고 부르짖음으로써 그는 가장 괴롭고 어두운 시절에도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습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라고 말씀, 말씀합니다. 비방과 중상모략으로 무고히 자신을 공격합니다. 악으로 선을, 미움으로 사랑을 갚는 자들에 대해 그들의 악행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다윗은 가장 어려운 인생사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고난의 상황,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기도만 하겠다고 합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기도를 들으실 것이라는 확, 것이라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감당하기 힘든 참으로 절박한 상황에서 저 상황에서도 자신의 힘으로는 능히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를 만나도 급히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사실을 아뢰입니다. 그분의 선하신 인도를 받았습니다. 우리도 삶의 어려움이 겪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습관을 길러야 될 줄 믿습니다. 찬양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그분의 위로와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모두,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인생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할 수 없는 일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합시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특히 우리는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찾고 있습니다. 사탄은 때로는 거짓의 아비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무고한 비방을 퍼붓습니다. 두려워서 떨게 합니다. 낙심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단순한 육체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정체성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전쟁을 해야 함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 합니다. 거짓과 비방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두려움에 빠뜨립니다. 이런 공격은 우리의 신앙을 약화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방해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말씀과 성령 충만으로 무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킵니다. 사탄의 거짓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합니다. 그 진리를 삶에 적용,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검으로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이는 일회적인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기회를 보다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기도로 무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계속 묵상하여 분별하고 무장하고 물리쳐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삶을 접하면서 살, 삽니다. 그 속에서 사탄의 역사를 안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훈련받아야 합니다. 말씀 훈련, 기도 훈련 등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 사탄의 미혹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성경의 원리를 바탕으로 상황을 해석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신앙 공동체와 함께 모여서 서로의 신앙을 나눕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시켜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킵니다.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다스려 물리쳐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훈련받고 무장하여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공의로운 사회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다윗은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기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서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 땅에서 끊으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은 원수들에 대한 저주를 기도합니다. 이를 저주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시편에 나타나는 저주의 시는 단순한 개인의 복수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정의와 심판의 관점에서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고통과 억울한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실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고난을 겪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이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정의를 세우실 것을 믿고 우리는 그분의 계획을 신뢰하며 인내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고난을 겪는 성도들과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서로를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지지하는 공동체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동시에 저주의 씨를 통해서 우리는 악에 대한 반응을 사랑으로 바꾸는 훈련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본을 따릅니다. 원수에 대해서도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죄를 묵인하, 묵인하고 사탄의 역사를 용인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탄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도록 힘써 행, 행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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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할 뿐만 아니라 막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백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에 있습니다. 침묵하지 마소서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나는 기도할 뿐이라. 두 번째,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합시다. 세 번째, 공의로운 사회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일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훈련받고 무장하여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우리는 사탄을 물리치고 사랑과 공의가 실현되도록 힘써 행할 뿐만 아니라 맡기고 기도하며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